안녕하세요, 썬더 이 대표입니다. 최초 공개합니다, 여러분. 대구 작은 베란다에서 시작을 해서 테헤란로 역삼동에 이렇게 새삼 사옥을 갖게 되었습니다. 제가 여기를 선택한 이유는요, 빛이 이렇게 쫙 드는 마당 넓은 집, 이게 너무 좋더라고요. 이런 마당 넓은 집에서 좋은 기운 담아서 좋은 기운을 대한민국 곳곳의 모든 공간에 전해드리기 위해서 이런 공간을 선택했습니다. 들어가 보시겠습니다. 공간 공간마다 컨셉이 다 있거든요. 그 컨셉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빨리 들어가 보실까요? 여기가 입구입니다. 모든 공간의 입구는 여러분 깔끔해야 되는 거, 물건이 많이 있으면 안 된다는 거, 내근직 외근직 해서 또 오시는 손님들도 많기 때문에 저희는 신발장을 많이 짰습니다. 자, 들어오세요. 깔끔한 현관을 들어서면 자, 뭐가 보이느냐? 여기는 웰컴 인포메이션입니다. 타이트하게 이렇게 막 약속이 잡힐 때가 있거든요. 미팅이 뭐 한 30분 간격으로 잡힐 때도 있고 기다리시는 공간인 거죠. 앉아서 잠깐 기다리시면 웰컴 티도 드리고 자료도 보시고 뭐 제가 이렇게 받아놓은 상장 같은 것도 나중에 막 보시고 바깥의 외경도 보시면서 기다리시는 그런 공간이 되겠습니다. 그러다 보니 저희 회사를 나타낼 수 있는 컨셉이 어떤가 생각을 했더니 조금 더 자연 친화적인, 조금 더 따뜻한 색깔, 그런 감을 느낄 수 있는 공간으로 컨셉을 한번 잡아봤습니다. 이제 인포의 공간을 지나고 나면 여기가 저희 내근직 직원들이 근무하는 공간이죠. 9시부터 6시까지 제한된 시간이지만 그 시간 안에는 정말 집중적으로 근무를 할 수 있게끔, 그래서 미니멀하게 컨셉을 이렇게 잡아봤습니다. 미니멀하면 색도 너무 많으면 안 돼서 이렇게 화이트, 그레이 색깔을 조금 세 가지 정도 제한을 둬봤습니다. 여기는 교육 컨텐츠부입니다. 여러분에게 온라인으로 오프라인으로 교육을 개발하는 공간인데요. 자, 어때요 여러분? 집중할 수 딱 있겠죠? 햇빛 쫙 들어오고 집중 집중. 자, 그리고 여기 이어지는 공간은요, 기획관리실. CS 하는 친구부터 해서 운영관리 전반적인 회계 집중도를 높여야 돼요. 그게 제일 안쪽에 있죠. 자, 여기는 우리 기획관리실의 핵심이죠. 기획실장 김단비. 자, 여기는 어떤 곳인가요?
여기는 일단 이 새삼의 컨설팅이랑 교육 전반적으로 잘 굴러갈 수 있도록 기획하고 관리하는 곳입니다.
네, 상품도 개발하고 고객들이 지원받을 수 있도록 개발하는 곳인 거죠.
네, 고객들이 어떤 걸 더 원하고 있는지, 또 우리 직원들은 어떤 걸 더 원하고 있는지 고민하고 기획하는 곳입니다.
네. 저희가 이제 현장에 계시는 우리 공간 크리에이터 선생님들만 알고 계시잖아요. 근데 그 인원보다 사실 저희가 내근직이 더 많다라는 거. 그래서 저희가 탄탄하고 조직적이고 시스템적이라는 거. 자, 그리고 여기는 또 1층 탕비실이고, 자, 여기가 저희가 홍보실입니다. 버스 광고 보신 적도 있으실 거고요. 어떻게 하면 우리 회사를 그리고 저를 알릴 수 있을까 기획하고 연구하고 편집하고 막 그런 곳입니다. 관련된 책자도 있고요. 유튜브에서 받아놓은 쿠션. 자, 요렇게 지나고 나면 여기 우리 두 PD님, 디자이너님이 계시고 그리고 우리 작가님이 앉아 계시는 거.
다른 공간은 정사각형이고 좀 넓은 공간이에요. 왜 이곳은 이렇게 직사각형인 공간에 이렇게 넣어놨냐? 왜냐면 여기 있는 직원들은 의견을 나눌 때는 저기 원형 탁자에서 대체적으로는 이어폰을 끼고 혼자 작업하는 경우가 많거든요. 편집할 때가 많으니까. 그렇게 하니까 벽을 보는 게 제일 좋아요. 그죠? 지금 다 다르죠? 다른 분들은 다 이렇게 서로 마주보고 있는데 여기 친구들은 다 벽을 보고 있습니다. 벽을 보고 있는 구도라서 이 직사각형 공간이면 좋겠다. 근데 너무 좁다 보니까 자칫하면 이렇게 부딪힐 수가 있더라고요. 그래서 책상을 약간 엇비슷하게 놨습니다. 요렇게 요렇게 요렇게. 아, 요것도 여러분 공간 활용 팁입니다. 자, 지금 한번 보세요. 절대 부딪히지 않죠? 자, 보세요. 네, 이렇게 부딪히지 않습니다. 친구들끼리. 어쨌든 이렇게 배치를 해서 모든 공간 알차게 잘 쓰고 있습니다. 공간을 둘러보셨는데 진짜 여기 너무 비어있는 거 아이가? 미니멀을 추구하기는 하는데 여기서 일을 하긴 하나? 네, 일을 하긴 합니다. 미니멀해 보이고 심플해 보이는 비결은 바로 제가 픽한 두닷 가구 때문입니다. 저는 아이들한테 모든 가구점을 돌아다니면서 가구를 스스로 선택하게 하거든요. 왜냐하면 어렸을 때부터 만져보고 자기가 스스로 선택하게 하는 게 되게 중요한 것 같아요. 그 대신 가격은 제가 정해줍니다. 저희 아이가 두닷을 고르더라고요. 저희 딸이 보통 아이가 아닙니다. 왜? 색이 편하대요. 우리 집에 들여놓고 보니까 진짜 좋더라고요. 가성비, 가심비 이만한 가구가 없어서 제가 이번에 사옥을 이제 갖게 되면서 1층 직원들이 집중 잘할 수 있는 서재 가구 딴 거 없다, 두닷 가자 라고 해서 두닷을 선택하게 됐습니다. 많은 가구가 있었는데요. 여기 카트로 에어를 선택했습니다. 그 이유가요, 요게 곡선이더라고요. 아이디어가 또 둥글둥글한 데서도 또 나오는 거거든요. 그래서 제가 선택을 했는데 그렇다고 내구성이 떨어지냐? 그것도 아니더라고요. 견고하고 튼튼하고 괜찮아요. 그리고 또 이게 덴버 오크인데 진짜 우드는 아니어도 우드 결이 느껴지고 우드빛이 나니까 바깥에 뭐 빛 잘 들어오는 곳에 이게 또 딱 맞아, 딱 맞아. 아까 전체를 둘러봤을 때 미니멀하다, 이게 눈이 편안하다, 그게 왜 그러냐면요, 전체적으로 책장과 책상의 높이가 일정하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이봐, 높이 똑같은 거. 색이 통일되고 그리고 높낮이가 일정하니까 넓어 보이는 거예요, 여러분. 그리고 편안해 보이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집중도가 높아지는 거죠. 집중 잘 되십니까? 집중 잘 된답니다. 그리고 여러분, 책장을 할 때 책이라든지 이런 서류가 많을 텐데 왜 이렇게 책장을 낮은 걸 했을까? 높게 한다고 해서 많이 한다고 해서 그게 집중 잘 되는 거 아니거든요. 그래서 여기 한번 보세요. 자, 여기 안에 이렇게 열어보면 다 안에 들어갈 거 다 들어갑니다. 안 보여야 되죠. 이렇게 중요한 서류는 안에 다 넣고 안 보이게, 대신에 뭐 책이라든지 정말 보여야 되고 보일 수 있는 거, 사실 이런 거, 조형, 액자, 이런 인테리어적인 요소를 다 눈에 보이게 해야 되는 거예요. 이게 선택과 집중입니다. 여백이 있어야 돼요. 여기 만약 책장이 가득하다고 해봐요. 뭔가 답답하잖아요. 적절하게 이런 밸런스를 맞추는 거. 자, 의자.
의자는 사실은 메쉬를 선택을 했거든요. 의자는 왜 메쉬를 선택했느냐? 땀 차이거든. 여러분, 의자는 그냥 100% 메쉬를 하세요. 특히 집에 그리고 사무가구에는 메쉬를 하시라는 거. 이쁜 건 좀 좋잖아요. 저도 모험을 좀 했습니다. 그래서 우리 직원들 한 번씩 이렇게 돌아보고 뭐 흰 발통이 들어보면은 닦으락 하면 되겠지요. 선택과 집중이라 했잖아요. 자, 여러분, 우리 직원들의 책상 위가 깔끔한 이유가 뭐냐? 이걸 사줬기 때문에. 이 안에까지 제가 열어보면 안 되겠죠. 왜? 분명히 쑤셔놨을 수도 있어요. 위에를 깔끔하게 하는 거는 같이 일하고 있는 우리 전 직원들을 위한 배려로 인해서 많이 내놓지 않았을 거예요. 하지만 안에는 막 넣어놨을 수 있어요. 근데 그것까지는 제가 뭐 터치하면 안 되는 거죠. 자기만의 소유의 공간이니까. 그래서 그 안에 뭘 넣어놔도 상관없어요. 흐트려놔도 상관없어요. 하지만 이 윗 공간은 이게 내 책상이라서 내 책상이 아니에요. 왜? 전체 이 공간을 같이 사용하기 때문에. 그래서 이 위에 공간은 심플하게 사용해 줘야 된다는 거. 그거 지켜줘야 됩니다. 저희는 미니멀한 가구에서 미니멀한 약속, 미니멀을 지키기 위한 약속을 정해놓고 이렇게 잘 집중할 수 있도록 1층을 꾸며봤습니다. 멋지죠? 자, 1층은 다 보셨고요. 야, 여기는 있잖아. 여기는요, industrial, 이 뭐 지하 공간에 이게 또 이게 매력적이거든요. 들어올 때부터 다르잖아요.